어, 너무 올라가지 말고 여기서.
한복선 제, 쟤네 합복선.
아, 한복소녀가 그거네. 저기네.
아, 우리 너무 먼저 갔어, 라온이 형. 오케이.
어허, 라오나. 라오나, 골목에 있으라니까.
우리 지금 수지.
수사 보스 고정 일 분 전입니다.
베레, 베레, 전투, 안 돼, 안 돼.
아, 수지 때려야 내가 죽겠다. 멜로, 멜로, 땅땅이. 가, 한번 배려 잘했다가.
가 적, 적, 총, 통사.
총사, 총사. 애들 밑에 있어, 애들 밑에, 애들 밑에, 애들 밑에, 애들 밑에, 애들 밑에.
오케이, 거기 구요. 한다. 길 들어간다. 길 들어간다.
다섯 시 방향 골목.
오케이.
자, 자, 유카형 먼저 있으니까 뭐, 가셔.
우리가 이거, 뭐, 어, 어.
천천히.
밑에 개성, 밑에 개성.
유카형 밑에 있어요. 자, 우리 골목 내려갈게요.
자,
유카형 가, 유카형 가고 있어요.
오케이. 잡아, 잡아.
애들 왼쪽으로 돌아옵니다.
어, 따라가, 따라가. 계속 따라가. 계속 따라가. 그렇지. 한복선에 잡혔네. 디스.
자,
흩어지면 죽는다. 그렇지.
우주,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수지, 수지 갑시다. 수지, 수지, 다이, 멜로.
일 넘는 사람 얘기하고.
오케이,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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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이. 좋습니다. 얘 잡고, 만약 잡으면 이십 번으로 그냥 바로 뒤에 왔어요. 두나 찍었어요, 두나.
어, 니 캔슬 당해갖고 지금.
아, 캔슬 따였다. 아.
여기 안 돼, 그래. 그래.
내려, 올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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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벨. 여기도 왔어요. 인카, 인카, 오케이, 나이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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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왔다. 어, 어, 그래, 전투야. 전투야.
원준이 쏘는 중. 텔지로, 텔지로 찍어놨어요. 텔지로.
이제 간다. 야, 이 개새끼.
멜로. 형 뒤에.
뚫고 이 새끼.
저 배려할게요.
이건 그래.
비, 비, 비. 네, 보스 잡고 있어요. 행운. 징, 행운. 저 배려 한번 하고 올게요.
이거, 이거, 이거.
다시 행운이. 멜로, 멜로로 갈게요, 멜로. 원중이 빠지고.
좋아, 잘 싸우고 있어.
나이스.
이 번 빨리 왜 지워.
자, 징, 징 하나, 원중이. 잉카, 아이, 뭐야. 보스 아직 있어요? 혹시?
어, 이거 뭐야?
뒤에, 뒤에 홀포.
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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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지 왔다. 나 에스 쓰고 배를 안 받는다.
멜로가 체질 뒤쪽에 있어요, 저. 형, 뒤에, 소석.
아, 오케이.
멜로, 두나, 이두나.
우리 텔지.
이두나, 따이.
가자, 가자, 가자.
수지, 수지 갈게요, 수지.
어, 고고.
수지. 수지 한번 보, 보낼게요, 수지 한번, 수지.
어, 수지. 네, 그렇게 원거리라서 몸 안 좋아.
아, 몸은 다, 대핑만 있네요. 뒤에, 뒤에 있어요.
뒤에, 뒤에 도페리. 뒤에 도페리.
도페리 지금 찍어놨어요.
만만 되겠네. 뭐, 두, 세 명 아니야, 뒤에.
광풍 미인과 참회 오 분 전입니다.
뒤에 또 내려온다.
텔지 쪽에 도페리. 아덴텔 쪽에 도페리.
뭐,
택 한 번만. 보스 잡을게요.
구두 치는 중. 나오나 안 돼?
음.
지금, 한복, 한복 있네.
네, 한복이. 오케이.
한복 까야 돼. 오케이. 목 때문에 이거 못 보네.
자, 한복이. 아, 네, 징 안 눌러줬다.
이미 찍게.
까비.
으로 잡혀요, 애들.
걸었어, 사 층에.
한복, 한복, 징.
한복.
고스트 있어요.
어떻게?
고스트 딜.
공포, 공포 들어갔다. 딜 좀 해라. 뭉쳐있어, 뭉쳐있어. 흩어지지 마.
자, 한복 밑에 있어, 한복, 한복.
한복 밑에 한복이. 뭉쳐, 뭉쳐. 윤 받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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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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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너무 떨어지지 마. 텔 타지 마시고.
윤 돌리고 이 층으로 뛰자. 아, 저, 저, 삼 층 입구로, 삼 층 입구.
원준이 위에. 너무, 너무, 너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한복손에 왔어요. 조심, 조심. 어, 특기생, 특기생 밑에 특기생.
위에 특기생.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어, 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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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텍, 카텍, 카텍.
떨어졌다, 떨어졌다.
그 밑에, 밑에. 보스형 주변, 보스형 주변.
어이, 못생이. 아, 못생이.
특기 계시.
위에 원준이 온다. 애들 온다.
어, 잡혔다. 아, 땅땅이 밑에.
위에 원준이 있다.
저기 육화 위에.
아, 땅땅이, 땅땅이 잡혔다.
땅땅이. 밑에, 밑에 땅땅이. 카텍. 어, 쫓아가지 마시고, 쫓아, 그냥 내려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입구, 입구 샷, 입구 먹는 게.
우리 다 왔나? 들어가자, 들어가자.
사수할게, 입구 사수. 원준이. 다음, 우주 밑에.
우주 온다, 우주.
나이스.
나이스. 뭐, 뭐야, 우주.
자, 어, 애들 왔어.
위에.
카텍, 카텍. 애들, 요정 애들 두 마리 다 들어왔어요. 요정에 두 마리 다 들어왔어.
오케이.
밑에 있어요, 저기. 어, 제프 형, 따라가면 안 돼, 따라가면 안 돼, 따라가면 안 돼.
스테이지 먹어줘. 그, 어글 끌지 말고, 끌리지 말고.
저 잠시, 잠시 천천히, 천천히, 저 문주 올릴게요.
못 내, 못 내려온 사람 빨리 내려와. 밑에 육화 있네.
저 천천히.
육화, 육화, 육화. 육화, 육화 때린다.
네.
아, 저기 안 죽나.
아니, 아니, 때려주고, 나이스.
있네, 있네. 오케이. 아, 잡혔네.
잡혔어요.
아, 이스 그래. 문제를 안 넣어놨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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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